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제익의 온라인 비뇨기과. 오늘은 전립선 세 번째 시간 전립선 비대증의 증상에 대하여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남성 호르몬이 DHT로 바뀌면서 이것이 전립선을 자극하고 이로 인해서 호두 정도 크기인 전립선이 귤이나 테니스공처럼 크게 자라나는 것이 전립선 비대증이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전립선이 커지면 요도를 압박하게 되고 그 시간이 길어지면 방광벽을 두껍게 만들어서 여러 증상을 만든다는 이야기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커진 전립선이 작고 두꺼워진 방광이 어떤 증상을 만들어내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방광벽이 두꺼워지면 생길 수 있는 주된 증상 중에 하나는 잔뇨감입니다. 방광벽이 두꺼워지면 완전하게 수축할 수가 없어서 방광 속에는 잔뇨가 남게 됩니다. 이것 때문에 소변을 보고도 덜 본 듯한 잔뇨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오줌을 누고 나도 찝찝함을 느끼게 되죠. 그런데 잔뇨가 남지 않아도 잔뇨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방광벽에 있는 신경이 과민해지면 소변을 보고 나도 소변이 남아있는 듯한 느낌을 느끼기도 해요. 방광벽이 두꺼워지면 방광벽에 있는 신경의 성질이 변하거든요. 그래서 전립선 비대증이 생기면 잔뇨가 있건 없건 잔뇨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이 생기면 소변이 자주 마려워지기도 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이 생기고 오랜 시간이 흐르면 방광이 작아지면서 방광에 담을 수 있는 소변의 양이 작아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잔뇨까지 남는다면 소변을 담기 위해 쓸 수 있는 공간은 더욱 줄어들게 됩니다. 스마트폰의 배터리 용량이 갑자기 반으로 줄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더 자주 충전을 해줘야 되겠죠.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때문에 방광이 두꺼워지고 작아지게 되면 소변을 자주 보게 됩니다. 방광이 작아졌다고 해서 우리 몸에서 소변을 덜 만들어내는 건 아니니까요. 전립선이 커지면서 소변이 끊어지는 현상도 생깁니다. 오줌을 한 번에 쭉 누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 끊어가면서 뚝뚝뚝 이렇게 누게 되는 거죠. 이런 현상은 전립선이 요도를 압박하기 때문에 생깁니다. 비대해진 전립선이 감싼 요도로는 방광만의 힘으로 소변을 밀어내기가 힘들기 때문에 복압을 이용해서 소변을 밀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배에 힘을 줄 때만 소변이 배출되면서 뚝뚝 끊어지는 배뇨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전립선 비대증으로 방광이 두꺼워지면 방광벽의 압력 센서가 예민해지면서 급박뇨가 생기기도 합니다. 급박뇨는 오줌이 갑자기 마려워지면 지금 당장 화장실로 가지 않으면 소변을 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느끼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런 일을 자주 겪게 되면 생활에 큰 불편을 느끼게 되죠. 이런 증상이 심한 분들은 어디든 새로운 곳을 가면 화장실이 어디인지부터 확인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방광벽의 신경세포들이 예민해지면 방광의 소변이 얼마 없는데도 꽉 찬 듯한 느낌을 만들기도 합니다. 원래는 방광 안의 소변이 200cc 정도 찼을 때 오줌이 마렵다는 신호가 왔다고 치면 방광이 예민해진 다음에는 소변이 50cc, 100cc만 차도 마렵다고 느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소변을 자주 보게 되겠죠. 이렇듯 빈뇨는 방광 크기가 줄어도 생기지만 방광벽의 신경이 예민해져도 생길 수 있습니다. 오줌 줄기가 가늘어지는 것도 전립선 비대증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전립선을 지나가는 요도가 압박되면 오줌 줄기가 중간에 뚝뚝 끊어지는 현상과 비슷한 원리로 소변 줄기가 가늘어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소변이 가늘어지는 현상은 전립선 비대증에서는 아주 흔하게 발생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의 가장 큰 대표 증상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전립선이 흔히 커지기 시작하는 40세 이상의 남자라면 오줌줄기가 가늘어지는 것을 방치하지 말고 이에 대한 검사를 고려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전립선이 커지면 소변줄기가 바로 시작되지 않는 불편도 생길 수 있습니다. 줄기가 가늘어지거나 끊어지기도 하지만 오줌줄기가 시작되는 지점도 만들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까지 더해지면 소변을 보는 시간이 무척 길어집니다. 고속도로 휴게소 같은 곳에서 힘들게 소변을 보고 있는데 옆자리에 젊은 남자 서너 명이 오줌을 누고 빨리 가버린다면 마음이 무척 답답해집니다. 변기를 혼자 차지하고 있는다고 오해를 받을까 겁난다는 사람도 있었죠. 그러니 이런 증상이 생기기 전에 전립선 상태를 미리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립선 비대증으로 방광이 예민해지면 자다가 오줌을 누기 위해 깨기 시작합니다. 하룻밤에 한두 번 잠 깨는 것은 참을만한데 서너 번을 매일 깬다면 긴 잠을 잘 수 없어지면서 만성 피로에 시달리게 되죠. 그래서 나이가 드신 어르신들이 야간요가 심해지면 편하고 길게 잠을 자는 게 소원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게 됩니다. 이런 증상은 방광이 작아지고 예민할 때 생기는 것이니까 전립선 비대증이 의심될 때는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관리하는 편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전립선 비대증의 7가지 증상들은 국제 전립선 증상 점수에 나오는 항목들입니다. 비뇨의학과 의사들은 위에 말씀드린 7가지 증상을 증상 정도에 따라 각각 0점에서 5점의 점수를 매기고 이를 합산해서 불편의 정도를 파악합니다. 이런 증상 점수를 IPSS라고 부르는데요. 다음에는 이런 IPSS를 어떻게 측정하는지를 초대 손님을 불러서 같이 한번 실제로 측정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전립선 비대증이 생기면 어떤 증상이 생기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